당뇨병은 하루도 빠짐없이 혈당 관리가 필요한 질환이죠. 그런데 여름철은 당뇨 환자들에게 쉽지 않은 계절인데요. 무더위로 인한 식습관 변화, 줄어든 운동량과 휴가 영향이 큽니다.
날씨가 더워지면 요리하기도 귀찮고 입맛도 없어서 국수나 과일 등으로 끼니를 때울 때가 많은데, 이러한 식사는 혈당을 급격히 올려서 당뇨 관리에 좋지 않습니다. 또한 당 함량이 높은 음료수를 많이 마시는 경우도 많은데요. 이러한 음료수를 대신해서 물이나 오이 등으로 수분을 보충하는 것이 좋고, 식사를 할 때 귀찮더라도 균형 잡힌 식사를 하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혈당 수치가 50 이하로 떨어지는 갑작스러운 저혈당도 당뇨 환자에겐 더 위험합니다. 식은땀과 오한이 생기다가 쇼크로 이어질 수 있고 자칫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데요. 특히 여름철은 탈수로 인한 저혈당에 항상 대비해야 합니다.
평소 저혈당을 유발할 수 있는 당뇨약을 복용하거나 인슐린을 맞고 있는 환자라면 입맛이 떨어져서 식사를 소홀히 하는 경우 저혈당이 생기는지 확인이 꼭 필요합니다. 저혈당의 증상은 기운이 없거나 몸이 떨리면서 식은땀을 흘리는 등의 증상인데요. 이러한 증상이 발생한다면 담당 의사 선생님과 꼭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운동도 웬만하면 냉방이 되는 곳에서 하는 게 좋지만 상황이 안 되면 한낮은 피해서 물은 충분히 마시면서 해야 합니다. 한편 당뇨병 환자라면 맨발 노출도 신경 써야 하는데요. 작은 상처가 금세 걷잡을 수 없는 당뇨발을 부르기도 합니다.
여름철에는 슬리퍼나 샌들을 신는 경우가 많아서 맨발이 노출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신경합병증이 있는 당뇨병 환자라면 발에 상처가 생겨도 감각이 떨어져서 바로 발견하지 못해 심각한 염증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항상 외출 후에는 발을 깨끗이 씻고 잘 보이지 않는 부분과 발가락 사이사이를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평소에 발에 상처가 자주 생겼던 분들은 슬리퍼나 샌들을 삼가하고 양말을 신고 운동화를 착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인슐린은 고온에 오래 노출되면 변질될 수 있습니다. 변질된 인슐린은 혈당을 떨어뜨리는 효과가 떨어지는데요. 항상 서늘한 곳에 보관하고 먼 거리를 이동할 때는 보냉백을 따로 준비하는 게 좋습니다. 건강365였습니다.